그리고 병원을 갔다 오면 더 아파.
원래 그런 거예요.
어, 더 아파. 자, 합성함수 가볼게. 합성함수는 자, 최대한 좀 잘 알아야 돼. 여기는 내가 좀 천천히 설명을 할게. 천천히. 일단 함수는 뭐라고? 대응이야, 그치? 근데 무슨 함수야?
합성.
합성이 무슨 뜻이야?
이거?
합성이. 우리가 합성이 들어가는, 일상생활에 합성 들어가는 어떤 용어 아무거나 말해봐. 뭐라고? 합성이 들어가는 거. <laughs> 광합성. 어, 그것도 맞겠다. 빛이랑 뭐 지랄지랄 하는 거니까. 그것도 맞을 것 같고. 또,
게임 합성.
어? 어?
게임에서 하는 거.
게임에서?
합성, 아이템 합성하잖아.
아이템 합성. 아이템을 합성하려면 아이템 몇 개 이상 있어야 돼? 두 개 이상 있어야 되겠지? 아이템 합성. 또 뭐, 합성 사진. 그지? 사진 두 개 갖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또 있잖아. 뭐 합성 세제. 아, 니네 뭐 빨래를 안 하니까 잘 모르지. 합성 세제가 얼마나 중요한데. 뭐 이런 것들. 그래서 합성은 말 그대로 믹스하는 거잖아. 믹스. 맞죠? 그러려면 함수가 몇 개 이상 있어야 돼. 그렇지. 두 개 이상의 함수를 믹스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 적을게. 합성은 두 개 이상의 함수가 일단은 필요하고, 두 개 이상의 함수. 따라서 세 개일 수도 있고 네 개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까지 함수 하나를 배웠다면 이제 몇 개의 함수를 갖고 온다는 거야? 두 개 이상의 함수를 갖고 온다는 거야. 그거를 믹스한 거야. 알겠지? 근데 핵심은 이런 거거든. 두 개, 자, 봐봐, 얘들아. 사진 두 개로 합성을 했어. 그럼 합성 사진을 보는 니네 입장에서는 그 사진은 한 개야, 두 개야? 그걸 두 개로 본다면 합성을 잘못한 거야. 맞잖아. 어? 합성을 정말 잘하고 진짜 하나의 사진처럼 봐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럼 이것도 핵심인 거야. 비록 함수를 두 개를 갖고 왔지만 쪼물딱쪼물딱 해가지고 결국 몇 개의 함수를 만든다는 거야. 한 개의 함수를 만들겠다는 거야. 그게 핵심인 거야. 그래서 두 개 이상의 함수가 필요하지만 이거를 잘 믹스해서 결국은 새로운 한 개의 함수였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한 개, 한 개, 두 개의 함수로 나는 새로운 함수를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받아들이셔야 돼. 그러니까 합성함수도 새로운 함수로 받아들이셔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자, 일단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합성하는지. <clears throat> 자, 옆에다가 적을 수 있으면 한번 계속 적어봐. 일단 약간 좀 느낌을 가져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자, 관찰. <clears throat> 관찰. 일단 함수 에프엑스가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합시다. 이엑스 더하기. 알다시피 몇 차 함수예요? 일 차 함수예요.
자, 지엑스라는 두 번째 사진을 갖고 와. 얘는 x제곱이에요. 그럼 얘는 몇 차 함수예요? 이 차 함수예요. 그러면 이 두 개를 어떻게 mix하냐면, 음, mix하는 방법은 정해져 있어야 돼. 그래서 자, 일단 합성함수는 이제 mix를 할 거야. 일단 이런 모습이야. F랑 G를 합성하겠다라는 뜻에서 동그라미로 쓰는 거야, 이렇게. 이게 일단 합성의 기호야. 자, 따라해봐. F 동그라미 G. <laughs> 이러면 안 돼요. 동그라미 그럼 맨날 민석이가 생각나는데. 원이 뭐야? 동그라미. 그치? 어, F 동그라미 G가 아니라 이게 사실은 여기 보면 읽는 방법이 있을 텐데 여기 뭐라고 써 있어? 어, 처음 들어보지, 그치? 어? F small g라고 해. 근데 완전 이렇게 내가 처음에 이렇게 강의할 때 애들이 다 저 병신 새끼 저 뭐야 막 이런 모습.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읽자. F 합성 G. 어, 원래는 F small g 이렇게 읽어도 돼. 알겠지? F 합성 G. 알겠지? F 합성 G. F 동그라미 G라고 하면 안 돼. F 합성 G. 혹은 어떻게 쓸 수도 있을까? 그렇지. 그러니까 합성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일단 두 가지야. F 합성 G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G 합성 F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알겠지? 일단 두 개의 함수를 갖고 와서 합성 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이런 표현, 이런 표현. 알겠죠? 그럼 얘가 뭐고 얘가 뭐냐 하면 자 보세요. 얘는 자 이렇게 쓰는 거. 이거 여기까지 약속. 여기 사실은 뭐가 생략돼 있냐면 에프엑스 여기도 뭐가 생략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략돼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 봐봐. 오른 함수는 항상 어떻게 읽는 거야? 이 x를 어디에 대입하는 거야? f에 대입한다고 읽는 거잖아. 그렇지? 만일 일이면 일을 f식 여기 대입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 녀석을 이거는 이제 규칙이에요. 뒤에 있는 요 지엑스를 여기에 대입한다는 느낌으로 어떻게 쓰는 거냐 하면 f 이렇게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항상 여기가 요 x에 들어가 있고. 이건 이제 여러분 많이 봤던 거죠. 이해가죠? 여기까지는 자 따라해봐. 약속. 약속이에요. 그럼 밑에 거도 한번 써보세요. 밑에 거도 한번 써보세요. <clears throat> 밑에는 어떻게 쓰면 돼요? 여기 다 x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x가 이렇게 있는 거니까. 이번에는 요 에프엑스를 g에다가 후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래서 g, f, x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f 합성 g라고 하면은 이런 모습, g 합성 f라고 하면 이런 모습. 그럼 실제로 이제 식을 한번 넣어 봅시다. 자, 그럼 보세요. 이제부터는, 지금부터는 약속이 아니야. 이제 자연스럽게 흘러와야 돼. F고, 이제 요 안에 뭐라고 쓰면 될까?
여기 뭐 써야 돼? 지엑스니까. 그렇지. 여기에 x제곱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게 수능에서 문제 굉장히 나오잖아. 이런 건 다 합성함수라고. 알겠지? 그럼 다시 또 어떻게 해? x제곱을 다시 어디 대입해야 돼? f에다가. 어, x제곱을 f에다가. 즉 x, 요 x 자리에 뭘 쓴다는 얘기야? 그렇지. 그래서 적어봐. 아, 이렇게. <clears throat> X 자리에 x제곱이 왔어. 그치? 그러니까 말해. 이 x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새로운 함수가 만들어진 거야. 알겠지? 그럼 사실 결론만 이렇게 보면 이게 합성함수인지 아닌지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들은? 몰라요. 그래야 돼. 그래야 합성을 잘한 거야. 알겠지? 아, 이렇게 새로운 몇 차 함수가 만들어져? 이 차 함수가 만들어진 거야. 얘가지. 이러니까 함수가 두 개가 주어지면 세 개를 만들 수 있고, 세 개가 좀 또 여러 개 이렇게 쭉 계속 생산적으로 뭔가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해보세요. 해보세요. <clears throat> 했어요? 음. 그럼 얘는 지구. 여기다가 뭐라고 써야 돼? 여기다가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써야 되고. 이제 이엑스 더하기 일을 어디에 대입하는 거야? 어, 여기다가. 여기다 이엑스 더하기 일을 쓸 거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이번에는 이엑스 더하기 일에 뭐가 되는 거야? 제곱이 돼서. 자, 결론. 합성함수는 보다시피 이게 진짜 중요한데, 자, 결론. 계속 쓰고 있죠? 결론. F 합성 G하고 G 합성 F는 같아, 달라? 달라. 절대로 순서가 중요한 거야. 알지? 그래서 합성의 순서는 중요해. 즉, 그래서 F 합성 G라는 거하고 G 합성 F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같지가 않아. 알겠지? 야, 특히나 또 누구 잘난 척 타임. 일반적으로 요 순서를 바꿔서 같다, 같을 때를 무슨 법칙이라고 하는데? 무슨 법칙? 어, 맞았어. 맞았어. 자, 따라해봐. 교환 법칙. 어, 일반적으로 교, 이런 걸 교환 법칙이라고 해요. 그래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아요. 알겠죠? 성립하지 않는다. 합성함수는. 그래서 순서가 상당히 중요하다. 자, 따라해봐. 교환 법칙. 어, 이런 순서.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얘를, 응? 얘가 이제 새로운 함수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일을 대입하고 싶어. x에다가 일을. 그럼 어, 어떻게 써야 되냐면 f g에다가 요 x 자리에다가 일을 이렇게 대입했다고 해봐. 이렇게. 이렇게 대입했다고 해봐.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얘는 이 일을 결국 어, 이 일을 어디에 대입하라는 거예요? 여기 대입하라는 거죠. 그죠? 내가 합성함수를 만들었으니까 만들었으니까 답은 뭐예요? 여기 일 대입하면 삼이죠. 이해가요? 그럼 이 삼은 내가 새로 만든 함수식에다가 일을 대입해서 삼을 얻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자, 보세요. 두 가지. 얘를 또 어떻게 할 수 있냐 하면 사실 자, 이제 여기를 보는 거예요. 여기를 합성되기 전 상태로 보는 거예요. 자, 얘는 그냥 바로 자, 첫 번째는 내가 만든 새로운 함수에 대입한 거예요. 삼을 얻은 거지만, 자, 봐봐. 얘들아, 일반적으로 합성을 하면 원래 함수보다는 다소 복잡해져요. 합성을 하면 할수록. 그러니까 이 함수를 다루게 되면 새로 내가 만든 이 함수는 다소 복잡해져요. 알겠죠? 그래서 수능의 포인트는 뭐냐면, 자, 두 번째. 기존의 함수. 이 관점도 좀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럼 봐봐. 자, 봐봐. 에프지일을 만일 이 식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자, 어떻게 하시면 돼요? 차근차근 F에다가 지일을 먼저 구하면 되잖아요. 차라리. 맞죠? 지일이 얼마예요? 지일은? 지일은 일이죠. 예, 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무슨 함수를 먼저 읽어요? G를 먼저 읽어요? F를 먼저 읽어요? 네, G를 먼저 읽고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일을 다시 F에 딱 대입하니까 여전히 얼마가 나와요? 삼이 나오죠. 이해가죠? 그래서 합성함수를 다루는 방법 두 가지. 내가 진짜로 합성함수 식을 알면 여기다 그냥 바로 대입해도 되고, 하지만 수능에서는 이 함수가 다소 어떻다고? 복잡해요. 그것도 적으세요. 지금 나는 니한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쉬운 걸 갖고 왔지. 이 합성함수는 다소 복잡해요. 그래서 때로는 때로는 그냥 기존의 함수에 차근차근 대입해서 얻을 수도 있다. 알겠지? 기존의 함수에 차근차근 대입해서 얻을 수도 있다. 알겠어요? 오케이. 요 정도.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 설명되어 있는 거를 차근차근 볼 거야. 그러면 다시 느낌이 올 거야. 자, 다시. 일단은 어렵진 않지? 자, 합성함수 뜻이 뭐라고? 일단 몇 개의 함수가 필요하다고? 두 개의 함수가 필요해. 두 개의 함수를 믹스할 거야. 알겠지? 믹스. 그래서 표현법은 동그라미로 쓸 거야. 동그라미로. 그래서 F 합성 G일 수도 있고 또는 G 합성 F일 수도 있어. 순서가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 왜냐하면 순서에 따라 함수가 달리 나오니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서 함수값을 구할 수도 있지만 내가 만든 합성함수식은 앞으로 보면 알겠지만 계속 복잡해지니 그냥 기존의 함수에서 그냥 차근차근 여기 일이 나오면은 G에서 G를 구하고 그걸 다시 이쪽에 대입해서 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일단 봅시다. 그럼 합성함수 교과서에 뭐라고 써 있는지. 종훈! 읽어줘!
두 함수의 F, X,
어, 그냥 넘어가면 돼. <laughs> 두 함수 F지. 자, 동그라미 해봐. F라는 함수가 있고 G라는 함수가 있어. 동그라미. 일단 두 함수가 나왔다는 게 핵심이야. 두 개의 함수가 나왔어요. 일 번 읽어주세요.
X의 임의의 원소 X의 집합 Z의 원소.
어, 뭐야. 집합 X의 임의 원소 X에 집합 Z의 원소. 어, 여기 있죠? 여기, 요, 요거, 요 그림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F라는 함수는, F라는 함수는 X를 어디로 보내요? 에프엑스. 여기 쓰세요. 에프엑스라고 쓰세요. 그죠? 그러니까 X가 에프엑스를 대응시키고, 자, 그 다음 다시 쓰세요. 에프엑스에 그 다음 집합 Y 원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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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에프엑스, 그쵸? 지에프엑스를 대응시키고 이렇게 새로운 함수. 자, 그럼 봐. 여기까지가 F 함수잖아요. 그죠? 여기까지가 F 함수고 여기까지가 뭐 함수예요? G 함수죠? 그 두 개를 하나로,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해서 일로 가는 그 함수를 요렇게 쓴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밑, 밑줄 그으세요. G 합성 F 이렇게. 그리고 아, 여기 이렇게 네모칸 하세요. 이렇게 네모칸 하세요. 네모칸 하시고 그 다음 여기 색칠하세요. 요거를 좀 많이 쓸 줄 알아야 돼요. 요 표현을, 요 표현을, 요 표현을 좀 많이 쓸 줄 아셔야 돼요. 자, 내가 설명을 좀 해줄게. 내가 여기 다시 크게 쓸게. 니네 요 밑에다가 밑줄 긋고 밑줄 긋고 쓰는 거야. 자, 봐봐. 자, 지금 내가 다시 쓴다. 요거, 요거 다시 크게 쓸게. 지금 G 합성 F야. 이게 하나의, 자, 따라해봐. 새로운 함수. 어, 그러니까 이 표현이 좀 익숙해야 돼. 우리 보통은 이 표현에 익숙해, 안 해? 익숙하지? 얘는 F라는 하나의 함수야. 얘는 G 합성 F라는 무슨 함수라고? 아, 그냥 자, 따라해봐. 하, 아, 따라해봐. 새로운 함수. 어, 얘는 이러한 새로운 함수야. 알겠지? 그러니까 새로운 함수의 X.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이 봐야 돼. 그러니까 F 자리가 이렇게 왔을 뿐이야. 알겠지? 자, 따라해봐. 새로운 함수. 어, 그러니까 이 관점은, 자, 밑줄, 여기, 여기 밑줄 써. 새로운 합, 새로운 함수다.
아, 내가 왜 이렇게 지금 강조하는지를 조금 이따 되면 알아. 물론 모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합성함수를 새로운 함수로 보자라는 관점이야. 알겠지? 근데 오른쪽은 봐봐. 오른쪽은 그 합성함수를 읽을 때는 어떻게? 이건 새로운 함수가 아니라, 자, 요, 요거 다시 쓴다. G, F, X. 여기 있지? 요 밑줄에다가 이렇게 써봐. 이렇게 볼 수도 있다. X를 어디에 먼저 대입하고? F라는 함수에 대입하고, 다시 또 에프엑스를 G에도 대입하는, 얘는 새로운 함수로 보겠다는 거야? 기존의 함수로 보겠다는 거야? 그렇지. 얘는 기존의 함수로 읽겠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밑줄 거 쓰는 거야. 이렇게 하고 기존의 함수를 이용하겠다. 이용하겠다. 그래서 합성함수를 다루는 방법은 두 가지야. 새로운 함수로 바로 할 수도 있고 기존의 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고. 아시겠어요? 어, 관점은 두 가지다. 자, 특히나 우리끼리 이렇게 얘기를 할게. G 합성 F랑 F 합성 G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같아요? 달라요? 어, 달라요. 그래서 요 안에 있는 함수를 우리끼리 얘기할게. 자, 따라해봐. 속함수. 우리 비반 속미분법 할 때 내가 얘기했었죠. 그쵸? 자, 써, 새끼들아. 자, 속함수. 속함수. 그럼 우리끼리 얘기. 그냥 자, 따라해봐. 속함수. 어, 그럼 G는 무슨 함수라 할까? 어, 겉함수라고 할게. 알겠지? 속함수, 겉함수. 그럼 여기서는 뭐가 속함수예요? F가 속함수. 뭐가 겉함수예요? G가 겉함수. 됐지? 어, 이렇게 계속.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보면, 아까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동그라미가 몇 개밖에 없었어요. 두 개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여기 이제 중간 다리를 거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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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F, 여기까지가 G. 알겠지? 오케이. 자, 다시 다시 한 번 더. <clears throat> 다시 한 번 더. <clears throat> 계속 써봐야 돼. 오늘 G 합성 F가 새로운 함수니까 보통 이렇게 이게 함수 표현이죠, 그죠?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다고? G, F, X, 그렇지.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하나, 하나 더. F 합성 H야. 이게 새로운 함수는 또 어떻게 쓸 수 있다고? F, H, X. 그래서 이 함수 값을 읽을 때는 X를 H에 대입, 다시 F에 대입. 이런 식으로. 알겠죠? 오케이.